안녕하십니까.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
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이번 주에 네 번째 산행이자 마지막 산행을 갑니다. 자, 오늘 갈 산행지는 황구도 답사 가보지 않고 처음 가는 장소를 위성지도 보고 이렇게 답사 겸 찾아가는 과정입니다. 자, 오늘도 새로운 협곡에 들어가서 또 최강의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출발했습니다. 지금 고산지대로 오니까 기온은 영상 팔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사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. 아침 일출은 공다섯 시 십구 분이고요. 일몰은 십구 시 이십칠 분입니다. 자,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처음 가는 장소니까 원래 새로운 처음 가는 장소가 가장 기대되고 설레니까 오늘도 최강 도라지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볼게요. 계속 갑니다. 자, 이제 산행지에 도착해서 몸 풀고 준비 운동하고 간식, 식, 비상식량, 초콩 각각 다 챙기고 로프 사십 미터 넣고 등산화가 한 사 개월, 오 개월 신고 다 돼가지고 새로 오늘 새 신발입니다. 오늘 처음 맞습니다. 오늘 또 새 신발 신고 새로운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황구가 저 도로까지 찾아놓고 이 계곡으로 내려오니까 이 황금의 계곡이 있습니다. 야, 진짜 깨끗하네요. 물하고 이거 한번 보시죠. 야, 여름에 이어와서 놀면 끝내주겠습니다. 자, 야, 진짜 깨끗합니다. 나중에 하산할 때 여와서 목욕하고 와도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이제 오늘 산행이 시작됐습니다. 오늘 산행은 이 협곡이니까 계곡 건너자마자 바로 절벽에 진입입니다. 오늘 갈 산은 남서쪽을 바라보고 있는 한 사백 미터. 근데 사백까지는 안 올라가도 절벽이 바로 시작되니까 그래도 볼 데가 제법 많지 않겠나 싶습니다. 자, 오늘 처음 황구도 오늘 처음 오는 곳이니까 답사 겸 뭐 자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왔습니다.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. 식량은 초콩 각각 두 개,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. 자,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. 절벽은 자유다! 출발!
자, 지금 절벽 사이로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있는 것은 돌단풍이죠. 돌단풍의 꽃은 다 졌습니다. 이제 돌단풍이고, 돌단풍이 있다는 것은 좋은 조짐이잖아요. 그래서 황구가 절벽 위에 도라지도 있나 싶어서 살펴보고 있는데 저기 한번 보시죠. 열두 시 방향 한 칠 미터 위에요. 자, 여기 저기 중급에 삭대 두 개가 있습니다. 저건 통벽이잖아요. 일단 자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아홉 시 방향 칠 미터 위에요. 자, 저것도 삭대가 꽤 준수한데 삭대 두 개 도라지가 있습니다. 자, 저것도 다 통벽이죠. 일단 이런 건 자원은 있습니다. 황구 오늘 잘 찍고 왔는 것 같네요. 보니까 위성지도 보고. 자, 계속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조금 전에 도라지 올라오면서 도라지 삭대 봤는 데가 이쪽 협, 협곡 아래인데 여 위에 난간에는 일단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. 그리고 저기 한번 보시죠. 지금 소나무 밑에 세 시 방향 한 칠 미터 앞에요. 저기 중급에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. 그래 크진 않지 싶은데 일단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빈이랑 팔짱기를 세팅했습니다. 연장통 차고 황구 등강기 차고 로프를 저 중급에 참나무에다 연결했으니까 이 절벽 아래로 지금 또 저 아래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. 저 다른 큰 삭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쪽으로 한번 내려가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자, 로프가 한 십 미터 내려와서 멈추니까 여기 보시죠. 야, 중급에 삭대가 하나 있는데 바위 사이에 이 화강암이거든요. 화강암 통벽 사이에 딱 있습니다. 진짜 도라지가 딱 있을만 자리에 멋있게 있네요. 또 더 큰 게 있는지 또 내려가면서 저 턱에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로프가 출발해서 한 이십 미터 정도 내려오니까 여기 소나무 한번 보시죠. 이야, 소나무 아래 덩치 굵게 하고 이 삼각형 좌우로 비대칭 해 있는 게 진짜 멋있습니다. 이거는 진짜 하나의 분재로서 손상이, 손, 손색이 없네요. 야, 이거는 진짜 희소성도 있고 작품성도 있습니다. 오늘 이런 도라지를 한번 봐야 되는데 일단 멋있기는 진짜 멋있습니다. 자, 좌측으로 한 이십 미터 옮겨 가지고 여기 소나무에다가 로프를 세팅했습니다. 아까 올라올 때 도라지가 이, 이 우측편에 이 꼴짜기 사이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일단 내려가서 통벽이지 싶은데 일단 확인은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다른 도라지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한 이십 미터 정도 내려오니까 여기 보시죠. 아까 올라갈 때 봤는 도라지 두 개, 삭대 두 개짜리 도라지가 있습니다. 야, 이 공간이 있을까요? 공간이 없겠죠. 위에 바위는 이거 울리니까 깔라지는데 이 밑에 바위는 공간이 없거든요.
일단은 조심해서 한번 살펴는 볼게요. 자, 아까 그 아래쪽에서 로프 두 번 타보고 도라지 자원이 있는 것은 확인했으니까 제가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햇빛이 지금 올라, 위로 올라가는 쪽에서 비치니까 시야가 잘 안 나옵니다. 올라가면서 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절벽 위로 올라와서 두 번째 절벽 이 난간 쪽을 수색하고 있습니다. 자원, 어린 자원들은 떠문떠문 보이거든요. 이런 게 있으면 큰 것들이 있을 낀데 아직 큰 것들은 안 보입니다. 여기 한번 보시죠. 어린 삭대들. 자, 여기 소복 자라나고 있잖아요. 요 삭대는 조금 굵은데 요건 한번 살펴볼게요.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? 저기도 있고 이 자원들은 꽤 있거든요. 일단은 뭐 초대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절벽의 중앙, 중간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. 물 좀 마시고 한 오 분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. 그리고 건너편 절벽이 오늘 황구가 가야 할 본절벽입니다. 자, 저런 난간하고 턱에 도라지가 있는지 좀 이따가 내려가서 한번 살펴볼게요. 어차피 저쪽으로 한 골 건너가야 됩니다. 물 좀 마시고 한 오 분간만 쉬었다 갑니다. 자, 드디어 오늘 가야 할 본절벽에 도착했는데, 야, 이게 사십 미터 로프가는 짧지 싶은데 저 아래 저쪽에 풀 있는 저쪽 수직절벽 저 턱 있잖아요. 저기 괜찮은 자리가 한 몇 자리 있거든요. 사십 미터가 저까지 갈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요 절벽 난간에도 여기도 작은 삭대가 하나 보이거든요. 이런 것은 다 패스하고 큰 도라지가 있는지 일단은 지금 나무가 저 위쪽에 여기 큰 나무 있고 저 위에 큰 나무 있거든요. 저 소나무에 로프 세팅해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일단 사십 미터 로프가 되는지 모르겠고 일단 확인만 일단 내려가는 만큼 한번 내려가 볼게요. 내려갔다가 한번 혹시 저 가에 도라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로프를 이 아래 굵은 나무들이 지금 이쪽 아래 턱에 매면 좋은데 굵은 나무들이 없거든요. 그래서 요 위쪽에 굵은 소나무에다가 로프를 두 겹으로 연결했습니다. 이제 저 수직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로프가 한 십오 미터 내려와서 절벽 난간에 섰습니다. 저 아래쪽에 턱이 좋거든요. 로프가 저 아래까지 갈지 안 갈지 모르겠습니다. 야, 사십 미터가 택도 없습니다. 다음에 올 때 육십 미터, 무조건 육십 미터 와야 됩니다. 일단은 로프가 내려가는 만큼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
자, 로프가 한 삼십오 미터 내려와서 지금 이쪽 난간에 서 있는데, 야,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. 그리고 저 아래 소나무 있는데 그 턱이 있는데 그까지는 로프가 안 자리거든요. 육십 미터 다음에 로프 가져와야 볼 수 있지 지금은 못 봅니다. 자, 일단 다시 올라가겠습니다. 오늘 올라갈 때 그냥 못 올라가니까 등강기 설치해 가지고 올라갈게요. 자, 지금 등강기 세팅하고 그 위에 카라비너로 하나 로프가 빠지지 않도록 걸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팔자 매듭으로 카라빈에다가 만약에 등강기가 빠져도 제동될 수 있도록 안전줄을 확보해 놨었거든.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이런 절벽에 중간에 턱이 있어야 됩니다. 이 절벽은 좋은데 턱이 별로 없잖아요. 야, 도라지는 저쪽 난간에도 있고 한 개씩 보이는데 일단 큰 삭대들이 안 보입니다. 일단 다시 올라갑니다. 자, 오늘은 도라지는 안 보이고 이 소나무 분재 좋은 거 이런 것만 자꾸 보입니다. 야, 저 도라지, 도라지가 진짜 저 굵기처럼 절벽에서 막 꼬아 있는 거 이런 걸 하나 봐야 되는데 이 분재도 상당히 멋지네요. 야, 밑에 굵게하고 이래 꼬아 또아리 터 있는 거 보시죠. 진짜 멋집니다. 올라와서 로프 정리하고 이쪽 중앙절벽 올라오는 초입에 저기 어린 삭대들이 좀 있거든, 난간에요. 그러면 저 아래쪽으로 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저 위쪽에 어린 삭대들이 좀 있길래 황구가 이 좌측에 절벽 아래쪽까지 로프 타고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. 도라지가 의외로 또 이렇게 위에도 있을 수도 있지만 이 밑에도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계곡 아래쪽에. 야, 씨. 초대물이 있을만한데 안 보이네요. 지금 이쪽 자풀 있는 이런 쪽에 걸쳐 있을 수도 있고 저 위에 소나무 있는데 저런 데도 걸쳐 있을, 수, 걸쳐 있을 수도 있거든요. <laughs> 전혀 없습니다. 야, 이 오늘 꽝할 것 같은 <laughs> 기분입니다. 자, 오늘은 도라지가 꽤 있는데 큰 것들은 안 보이네요. 자, 다시 올라갑니다. 자, 이제 절벽이 위에 하나 더 남아 있는데 보니까 도라지들 자원들이 있긴 있는데 큰 것들은 없거든요. 옛날에 다 손이 탄 것 같습니다. 위에 거는 포기하고 빨리 내려가서 다음 산행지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내려오면서 아까 올라갔는 양집 하는 데 말고 그 뒤편에 좀 그늘진 데 이런 데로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내려오면서 눈먼 산삼이라도 보이나 싶어서 이렇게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. 산삼은 개똥도 안 보이고 황금눈에 저런 게 있습니다. 저기 죽은 소나무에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 제법 좋은 게 붙어 있네요. 그리고 그 위에도 붙어 있고요. 그 위쪽에 자, 저 위쪽에 붙어 있고요. 아직 소나무가 껍질이 안 벗겨지니까 얘들은 앞으로 더 자랄 수 있는 그런 사이즈거든요. 그냥 영상에만 담겠습니다. 자, 지금 두 번째 장소로 이동해서 이 절벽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 절벽 위로 올라가면 그 뒤편에 로프 탈 장소가 있거든요. 그쪽으로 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. 올라가다 보는데 여기 절벽 사이에 굵은 더덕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. 아, 똥치가 꽤 굵거든요. 이제 한번 캐볼게요. 작으면 다시 묶겠습니다. 자, <laughs> 짧고 땅땅한 더덕이 하나 나왔습니다. 꽤 준수하거든요. 이거는 집에 가서 술에 엮고 갈아 먹으면 좋겠습니다. 이건 가져갈게요. 자, 이 절벽은 아까 절벽하고 반대입니다. 아까 절벽은 올라가면서 도라지 자원이 많았고 정, 정 둥턱하고 절벽 난간에는 삭대가, 큰 삭대들이 없었잖아요. 근데 이, 이쪽 산은, 이쪽 절벽은 올라가면서 도라지 자원들은 하나도 안 보입니다. 근데 큰 도라지는 또 저 아래 있는지 절벽 둥턱에 있을지 그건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저 위에 올라가서 저기서 로프 타고 이 절벽 난간으로 내려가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감기를 세팅했습니다. 로프를 저 굵은 소나무에다가 두 겹으로 연결했으니까 이 아래가 수직절벽 한 삼십 미터 정도 되지 싶은데 이쪽으로 턱들은 제법 있거든요. 도라지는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. 저 아래는 계곡입니다. 자, 한번 내려가 볼게요. 로프가 한 이십 미터 내려와서 절벽 난간에 멈췄는데 아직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. 저기 한번 보시죠. 이야, 바위 사이에 그늘 비 안 맞는 곳에 말벌들도 이제 집, 집 짓기 시작합니다. 황구 내려오다가 건드려서 뭐 이 새끼 샀을 겁니다. 이제 이런 것도 신경 써야 됩니다. 자, 로프가 한 사십 미터 내려왔는데, 야, 씨, 도라지는 전혀 안 보입니다. <laughs> 오전 오후 다 완전 꽝 치는 장소만 온 것 같습니다. 야, 이런 흙에도 있을만하고 이런 턱에도 있을만하거든요. 턱은 상당히 좋은데 도라지는 전혀 없네요. 올라가서 좌측으로 한 번 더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일단 이쪽으로는 안 보입니다. 자, 중간 턱까지 올라와서 도라지가 전혀 안 보이길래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어 놨습니다. 자원이 없는 곳에 또 자원을 보존케 하는 것도 황구가 할 일입니다. 야, 저 건너편 턱도 상당히 좋은데 희한하네요. 도라지가 전혀 없습니다. 이런 좋은 자리에 도라지가 없다는 것도 참 신기할 정도입니다. 일단 올라가서 저 바위 사이에 저쪽에 난간하고 턱이 좋으니까 저쪽으로 한번 내려가, 더 내려가 볼게요. 자, 이런 좋은 자리에 도라지가 안 보이는 것도 신기한 일입니다. 야, 씨, 이 밑에 이런 턱, 저 위에 저런 턱, 저 옆에 턱, 그 위에 턱, 그 위에 턱, 저 위에 턱. 도라지 삭대 같은 게 전혀 안 보입니다. 그냥 포기하고 갈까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이런, 이런데 절벽 사이에 보면 벌도 날아다닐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안 보이고. 오늘은 뭐 오전, 오후 두 탕 거의 뭐 개고생만 합니다. 일단은 올라가서 <laughs> 생각해 볼게요. 자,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. 로프도 다 당겨 올라, 올라왔고 이제 한 오 미터만 올라가면 됩니다. 그리고 산은 또 오니까 다음 갈 장소를 저기 보여줍니다. 저기 한 네 시 방향, 저 한, 저, 저까지 한 백 미터, 백 미터 넘겠죠. 한 오백 미터 앞에 한번 보시죠. 자, 저기도 꽤 괜찮은 절벽이 하나 있습니다. 갑자기 저게 눈에 들어오네요. 저거하고 저 건너편에 있는 거하고. 자, 저거는 다음에 생각해보고 가보는지 하겠습니다. 자, 올라와서 로프하고 짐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. 이제 오늘 산행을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원래는 저 옆에 한두 번 더 타보려고 했는데 첫 번째 내려가 보니까 도라지가 전혀 있을 그게 안 됩니다. 물론 포인트는 상당히 좋은데 도라지가 전혀 안 보이네요. 오늘은 그냥 이걸로 오늘 산행은 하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집에 가는 길에 이 마로니에 나무의 꽃이 마로니에 꽃입니다. 마로니에 나무의 꽃이죠. 여기 토종벌들이 제법 와 있습니다. 벌들이 꽤 많이 날아다니거든요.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데 벌들이, 토종벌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. 이게 밀원으로 상당히 좋네요. 이 나무가. 한국와 봐서는 뭐 이게 우리나라 토종나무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게 밀원으로 토종벌이 서식하는 그런 산 쪽에 많이 심으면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. 저 호박, 그 뭡니까, 호박벌 저것도 와 있고요. 토종벌도 꽤 많이 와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. 이번 주도 주 사 회 산행을 했으니까 황구가 할 도리는 다 했지 않겠나 싶습니다. 오늘 가는 산행지가 황구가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또 위성지도 보고 관찰한 그런 장소인데, 절벽은 꽤 좋은데 절벽이 하쪽에 있고 중에 있고 상층에 있고 한 세 군데 정도 본절벽이 있거든요. 있는데 초입에 도라지 삭대들이 보이길래 황구는 야, 오늘 잘하면 초댐을 한번 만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, 중앙절벽에 딱 갔을 때, 본절벽에 딱 갔을 때 로프 타고 아까 그 사십 미터 정도 내려갔잖아요. 내려가 수직절벽, 그 화강암 절벽에 사십 미터 정도 내려갔는데 딱 가는 순간에 절벽 중간에 까맣게 녹슨 쇠, 쇠 같은 게 박혀 있더라고요. 그거는 앙카볼트 같은 그런 거죠. 그, 그 뭡니까? 암벽 타는 사람들 그 볼트 박아놓은 그 자리 흔적인데 그게 한 몇 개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게 오래돼 가지고 다 삭아가지고 녹슬고 막 이럴 텐데 아마 오래전에 암장으로서 활용했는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런 데는 도라지가 거의 없습니다. 황구가 절벽 타면서 그런 암장을 한 번씩 만나는데 암장 쪽에서는 도라지가 거의 <laughs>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뭐 도라지는 별로 뭐 그 어린 것들만 좀 보고, 두 번째 산행기 옮긴 장소도 꽤 좋은 장소인데 그쪽에도 뭐 손이 탔는지 안 탔는지 모르겠지만 그쪽에도 또 어린 도라지도 전혀 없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산행은 뭐 도라지는 뭐 개똥도 못 보고 그 진짜 억대급 소나무 분재 진짜 그런 것만 오늘 한 두 개 진짜 좋은 거 봤습니다. 자, 분재란 것은 보통 분재란 것은 분재될 만한 그런 나무를 갖고 와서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. 그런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작품성으로 만드는 거죠. 만-, 키워서 만드는 건데, 오늘 절벽에서 황구가 영상에 나온 두 개의 분재는 사람이 전혀 관여하지 않고 자연이 만들고 그 환경이 절벽이 만드는 겁니다. 절벽의 환경 속에서 나무가 굵게 짧게 자라면서 이렇게 모양을 잡는 거거든요. 근데 그런 나무들이 나중에는 거의 한 반 이상은 죽더라고요. 이게 나중에는 그 이상 뭐 뿌리가 더 이상 못 커서 그런지 그건 모르겠지만 한 죽을 확률이 한 반, 반, 반반입니다. 하여튼 오늘 소나무 그거는 꽤 멋있던데 황구가 봐도 진짜 야, 자연이 만드는 최고의 분재였습니다. 황구가 봐도 진짜 억대급, 억대가까지는 되지 않겠나 싶을 정도로 그런 분재였는데, 도라지는 오늘 저녁을 <laughs> 봐야 되는데 하여튼 도라지는 개똥도 못 보고 진짜 초희귀 분재만 한 두 그루 보고 왔습니다. 다음 산행지는 모든 것을 수정해 가지고 이제 그쪽은 거의 마무리 됐으니까 또 다른 곳으로 한번 가서 또 초대물 도라지를 찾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응원 댓글 달아주시고 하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